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동안 구매했던 아이템들을 소개드리는 날이에요. 쇼핑한 건 거의 스토리에 올리는 편이라서 보신 분들은 익숙한 아이템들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입고 있는 이 옷들이 제일 문의가 많았던 옷이라서 이 착장 먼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아수라에서 구매한 건데 모델이 입은 이 착장 전부가 다 너무 예뻐서 그대로 구매해서 소장하게 됐어요. 모델이 착장한 이 코디 말고도 이 아이템들을 활용한 코디들과 최근에 구매한 다른 아이템들까지 뒤에 더 자세하게 순서대로 소개해드릴 거니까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수라에서 치마와 세트로 같이 나온 이 바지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울 소재로 되어 있어서 따뜻하고 와이드 핏이기 때문에 캐주얼하면서도 클래식한 무드가 느껴지는 바지예요. 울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부드러운 와이드 핏을 자연스럽게 잘 만들어내서 제 체형에도 예쁜 와이드 핏으로 입을 수가 있어서 좋았고, 반짝거리는 은장 포인트가 주머니와 무릎에 달려있는데 이 조그마한 디테일 하나하나가 바지에 은은한 포인트가 되어줘서 더 특별했던 것 같아요. 이 바지는 단독으로 입기보다는 레이어드로 안성맞춤인 바지라서 저번 컨텐츠에서 소개드렸었던 레이어드 원피스와 한 번 더 같이 입어줬어요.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어줬을 때 무릎에 은장 디테일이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어주면서 전체적인 룩의 감도를 좀 더 높여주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밑단까지 길고 예쁘게 떨어지는 바지 라인 덕분에 많이 껴입고 레이어드를 많이 해줘도 다리가 길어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더 좋았어요. 두 번째는 네크라인의 택이 포인트인 나시를 소개해드릴 건데 이 나시도 스토리에 올렸을 때 문의가 많았던 아이템이에요. 예전부터 무지티지만 그래픽 프린트가 아니라 이렇게 좀 심플하게 포인트가 되는 이런 디테일의 티셔츠를 사고 싶었었는데 지그재그에서 발견하자마자 딱 사게 됐던 것 같아요. 소재의 신축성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착용감이 좋고 암홀 라인이 생각보다 좀 깊게 파여 있어서 신경 써서 입어줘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또 레이어드 룩이 대세잖아요. 어, 이 아이템이 레이어드 룩 연출할 때 이너로 함께 입어주면 룩에 심심하지 않은 포인트를 줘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레이어드용이 아닌 이너로서 역할도 너무 잘 하는 게 이렇게 청바지에 심플하게 후드 집업에만 입어줘도 이 네크라인의 택 디테일 하나로 밋밋하지 않으면서 과하지도 않게 꾸안꾸룩을 완성하기에 너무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이 바지는 저번에 릴리오에서 선물해주셨던 바지인데 너무 특이하게 느껴져서 여태 소개를 못 드리다가 이런 룩에 느조스를 만들어주지 않을까 해서 입어봤더니 생각보다 과하지 않고 은근히 포인트가 되어주면서 핏도 예뻐서 함께 소개해드리게 됐어요. 전체적인 핏은 와이드하고 오른쪽에 원단을 앞으로 끌어와서 단추로 클로징하는 형태라서 굉장히 유니크한 바지고 룩에 은근한 포인트를 주기에 딱인 것 같아요. 여기에 요즘 제 daily bag fur 크로스백을 매주었는데요. 너무 사고 싶었던 퍼백이 있었는데 품절이라서 대신 사게 됐던 퍼 가방이지만 이게 은근히 수납력도 좋아서 요즘에 나갈 때마다 휘뚜루마뚜루 엄청 잘 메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이게 작아 보이지만 에세이 책도 들어가고 제 마샬 헤드셋과 지갑 등 은근히 가득가득 엄청 잘 들어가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부드러운 퍼 소재에 가운데에 트리밍버드 name 가죽 택이 박혀있어서 지루하지 않게 더 예뻤고 가방끈을 조여서 클로징하는 형태인데 특이한 포인트는 이 가방끈 끝을 직접 취향에 따라 묶어서 메고 다닐 수가 있어요. 처음에 받아봤을 때는 굉장히 번거롭고 불편하게 느껴졌었는데 지금은 한번 묶어놓으면 풀리지가 않으니까 정말 잘 메고 다니는 제 데일리 백입니다. 다음은 저번 컨텐츠에 노출이 됐었던 니트인데요. 어, 이 니트도 모델이 입은 거 보고 예뻐서 사게 됐는데 제가 좋아하는 레이어드 하기 좋은 넓은 네크라인을 가지고 있고 전체적으로 예쁜 흐물흐물한 루즈 핏이라서 여리여리함이 더 강조되는 니트예요. 시스루한 소재의 몸판에 마감 처리가 뒤집어 입은 것처럼 빈티지하게 되어 있어서 더 예뻤고 이 니트랑 함께 입어주고 싶어서 치마도 사게 됐는데 이 치마는 가죽 소재의 캉캉 치마라서 빈티지한 보헤미안 룩으로 연출하기도 좋고 너무 여성스러운 무드만 주는 게 아니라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밴딩은 조임이 없어서 불편함이 없이 스트링만 조여서 편하게 입어볼 수가 있고 안쪽에는 이렇게 바지가 내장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입기가 좋았습니다. 여기에다가 빈티지한 보헤미안 룩에 어울리는 같은 컬러의 벨트를 레이어링해서 매주었습니다. 워머를 신어주고 브라운 부츠를 신어줄 건데 제가 브라운 부츠가 없어서 너무 급하게 사는 바람에 빈티지한 부츠를 사지 못해서 좀 아쉽지만 정말 빈티지한 무드의 부츠까지 신어주면 보시는 것보다 더 예쁠 거니까 빈티지한 브라운 부츠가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무래도 빈티지한 롱부츠가 아니다 보니까 여성스러운 무드가 좀 더 강조되는 룩이 돼버렸지만 그래도 예쁘고 기분 전환이 되는 룩이었어요. 여기에다가 제가 또 요즘 퍼백에 꽂혀서 샀던 미니뮤트의 퍼백을 매주었는데요. 원래는 캐주얼한 룩 입었을 때 포인트로 매주려고 샀던 건데 이런 빈티지한 룩에 매도 시너지 효과를 주는 것 같아서 좋았고 크로스끈이 없는 게 아쉽지만 가방끈에 미니뮤트의 키링이 달려있어서 지루하지 않은 퍼백으로 완성시켜주는 것 같아요. 이 퍼백은 어떤 룩에 어떻게 매주느냐에 따라서 주는 포인트의 느낌도 달라지기 때문에 룩에 포인트를 주는 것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스트라이프 레이어드 티셔츠인데요. 이 티셔츠도 무늬가 참 많았었는데 긴팔에 반팔을 레이어드해서 입어준 듯한 디자인의 티셔츠이고 긴팔과 반팔에 다른 스트라이프 무늬를 줌으로써 좀 더 유니크하고 예뻐서 눈이 갔던 티셔츠예요. 기모 소재로 되어 있어서 하나만 입었을 때도 금세 따뜻해져서 좋았고, 근데 단점이 신축성이 없어서 입고 벗을 때 불편한 게 아쉽긴 합니다. 이 티셔츠로 바지 코디만 보여드렸어서 이번에는 아수라의 랩스커트와 함께 연출해봤는데, 이 랩스커트가 레이어드용으로만 간단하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스커트 형태로도 충분히 입을 수가 있도록 안에 안감도 잘 되어 있고 단추도 이렇게 이중으로 잠글 수 있는 형태라서 단독으로도 충분히 예쁘게 입을 수가 있어요. 언발 형태의 플리츠 스커트이고 기장감은 단추를 조절해서 룩에 맞게 조절해서 입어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 워머도 신어줬는데 이 워머도 이번에 블랙 컬러랑 그레이 컬러랑 두 가지로 구매한 거예요. 양말 형태의 워머밖에 없기도 하고 이런 토시형의 워머가 신발을 덮어주면서 다리도 길어 보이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저는 종아리가 있는 편이라서 워머를 해주면 종아리 굴곡이 부각되지 않아서 가을 겨울에는 워머를 잘 활용해서 입는 편인 것 같아요. 여기에 크로스 퍼백까지 매주니까 일본 여행 가고 싶어지는 뽀짝한 룩이 완성이 돼서 아주 좋았습니다. 다음은 아수라의 치마바지를 캐주얼하게 연출해서 보여드릴 건데, 이 치마바지 자체가 너무 예쁜 힙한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이다 보니까 위에 간단하게 심플한 무지티나 이렇게 후드 집업 하나만 걸쳐줘도 쉽게 힙한 룩으로 완성시킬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았어요. 이 후드 집업도 이번에 구매한 건데 제가 후드 집업이 많은 편인데 블랙 무지는 없어서 구매하게 된 거예요. 베이델리에서 구매한 건데 어, 모델분이 엄청 마르셔서 핏은 기대 안 하고 구매했었던 건데 생각보다 저한테도 루즈한 핏감이 잘 나와서 좋았고 후드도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서 후드를 썼을 때 아늑하게 써볼 수가 있고, 게다가 제가 너무 좋아하는 투웨이 지퍼라서 다양하게 연출까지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번에 또 ear flap 비니를 도전해보려고 비니도 하나 구매했는데요. all black이라기보다는 약간 흰색 실도 합사가 되어 있는 빈티지한 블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앞머리를 살짝 내서 써주면 더 예쁠 것 같긴 한데 제가 앞머리가 많이 길기도 했고 걸리적거리는 게 싫어서 앞머리 치우고 써버렸습니다. Ear flap 형태로 써주면 힙한 무드가 많이 느껴지고 ear flap을 위로 묶어서 써주면 또 귀엽게도 쓸 수가 있어서 여기저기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원단이 털실 소재라서 그런지 정전기가 많이 나긴 합니다.
다음은 삐삐 그래픽에 반해서 사게 됐던 반팔 티셔츠인데요. 겨울 뽀짝하게 입고 있는 이 삐삐 모습이 겨울과 잘 어울리기도 했고 홈파티 할 때 딱인 티셔츠인 것 같아요. 저한테도 핏감이 넉넉하게 잘 맞았고 너무 오버핏이 아니라서 더 좋았어요. 재질도 보도라서 착용감이 좋았고 겨울 룩북 때 보여드렸던 브라운 치마 바지랑 이번에 구매한 워머와 함께 연출해봤는데 이렇게만 해줘도 삐삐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뽀짝뽀짝하고 여기에다가 이것도 보여드렸던 거긴 한데 최근에 구매한 후드 목도리도 매줬어요. 이 룩에 두꺼운 헤비 아우터나 패딩류 아무거나 딱 걸쳐주면 겨울 여행 룩으로 안성맞춤일 것 같아요. 다음은 제 릴스에서 제일 많이 노출이 됐던 토끼 니트인데요. 이건 이미 너무 많이 입고 다녀가지고 꼬질꼬질해져 버렸는데 키치한 토끼 그래픽에 반해버려서 구매하게 됐는데 핏이 너무 오버하지 않은 루즈한 레귤러 핏이라서 겨울 아우터 안에 휘뚜루마뚜루 막 입기도 좋더라고요. 게다가 손목은 워머로 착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워머 디테일이 사소한 건데도 이 디테일 하나 차이 때문에 더 손이 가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이 니트로 코디를 자주 보여드렸어서 이번에는 베이지 골든 와이드 팬츠와 함께 입어줬고 밋밋할 수 있으니까 아까 소개드렸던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허리에 묶어서 연출해봤는데 이 스트라이프 무늬와 키치한 토끼 그래픽이 같은 무드로 잘 어우러지면서 더 예뻤던 것 같고 여기에다가 퍼 크로스백까지 매주니까 키치한 데일리 룩으로 완성되면서 너무 좋았습니다. 마지막은 처음에 입었던 아수라의 루즈한 브이넥 니트인데요. 이 니트는 핏이 다 살린 니트인데 여리여리하게 연출이 되는 브이넥 네크라인과 살짝 벌룬지게 떨어지는 이 루즈한 핏감 자체가 너무 예쁜 니트여서 입어봤을 때 더 반하게 되는 아이템이에요. 이런 핏감이 루즈하다고만 해서 나오는 핏감이 아니라서 더 소장 가치가 있었다고 생각했고 소재는 포슬포슬하고 hairy한 원단을 사용해서 부들부들하지만 맨살에 닿았을 때는 까슬거림이 있어서 예민하신 분들은 이너를 착용하고 입으셔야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리여리하고 여성스러움이 강조되는 니트이다 보니까 오히려 더 캐주얼하고 코지하게 연출해보고 싶어서 예전에 구매했던 기모 소재의 그레이 트레이닝 팬츠를 입어줬어요. 밋밋할 수 있으니까 톤을 맞춘 니트를 허리에 묶어서 레이어링 해줬고 어그까지 신어줬습니다. 포인트로 퍼백도 들어주니까 웨어러블한 꾸안꾸룩이 완성이 되면서 꾸며입지 않아도 편하게 집 앞에 친구를 만나러 간다거나 간단한 약속 나갈 때에도 늦옷으로 입기 좋은 니트인 것 같습니다. 끝!